언니, 언니의 질문을 가지고 할게요. a와 the를 간단하게 구분해 볼게요. 먼저 문장을 쓸게요. I read a book. I read the book. A를 썼을 경우에는 나는 책을 읽는다. The를 썼을 경우에는 나는 그 책을 읽는다. 정한 책을 읽는다 라는 뜻이에요. 또 해볼게요. I saw a movie. I saw the movie. A를 쓰는 경우에는 나는 영화 한 편을 보았다. The를 썼을 경우에는 바로 그 영화를 봤다. 정해놓은 그 영화를 봤다 라는 뜻이에요. 또 해볼게요. I want to buy a car. I want to buy the car. A를 썼을 경우에는 나는 차 한 대를 사고 싶다 라는 뜻이고요. The를 썼을 경우에는 그 브랜드, 그 칼라, 바로 그 차를 사고 싶다 라는 뜻이에요. 조금 더 써볼게요. With my own money. 나는 내 돈으로 바로 그 차를 사고 싶다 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a를 쓰는 경우에는 많은 것 중에 하나를 말할 땐 a를 쓰시면 되고, the를 쓰는 경우에는 정한 것, 정해놓은 그것을 말할 때는 the를 쓰시면 돼요. 언니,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.